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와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감람산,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 해답을 가진 자들이 이 마가의 집에 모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참 믿음의 증인, 참 믿음의 증인. 기도하고 말씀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무엇이 각인되어지고 무엇이 뿌리를 내리고 있고 무엇을 이제 기준이 되어 있는지 주님 잘 아십니다. 주여, 주님이 주신 오직 복음으로 오직의 해답, 오직의 응답, 오직의 축복, 잃어버린 것을 다 회복하며 사단의 심어놓은 가짜뉴스에 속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다시 새롭게 하심으로 능력자가 되게 하시고 귀한 백성들 발 앞에서 모든 흑암이 꺾이고 저주 가난의 세력, 병마의 세력이 꺾이는 역사 시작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가장 위험한 시기에 가장 위험한 짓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가장 위험한 시기에 가장 위험한 짓, 그걸 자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가다락방에 모였다, 예수 이름을 모였다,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처형이어 죽였는데, 그런데 예수 이름으로 모였다, 이거는 죽으려고 환장한 거예요. 아주 미련한 바보 아니면 살기 싫어서 자살 수준에 이른 사람 아니면 인생의 절대 기준과 절대 해답에 붙잡힌 것, 진짜를 발견한 것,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바로 종교와 차별성이에요. 사실 성경이 강권하신, 성령께서 강권하신 그 은혜의 비밀을, 은혜를 입어버리면 그 은혜에 믿으면 변질되지 않습니다. 그 능력을 입어버리면 막을 자가 없습니다. 흔들릴 수 없고 흔들려지지 않는, 시험 들 수 없고 시험 들어지지 않는 영적 상태. 여러분, 이걸 보고 해답이라고 합니다. 시험 들 수 없고 시험 들어지지 않는, 네. 낙심되지지 않고 낙심할 수도 없는 이런 상태. 그게 해답입니다. 사람의 의지나 신념이나 깡다구는 한계가 있어요.
뭐 의리나 도리나 뭐 이렇게 이건 한계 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치심으로 하나님 인간의 수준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수준은 한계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해서 인간의 한계가 옵니다. 어려운 일도 옵니다. 낙심된 일도 옵니다. 넘어섭니다. 왜죠? 하나님의 것은 그렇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인간의 신앙생활하는데 결단이나 의지도 중요하지만 성령의 인치심으로 성령의 역사의 확신, 주권적 시간표 절대성의 확신, 이 비밀로 무장되어 버리면, 답을 내버리면, 그러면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진짜 이루어집니다. 네 믿음대로 되라 했거든요. 자꾸 시험해보고 의심하고 또 좀 힘 좀 났다가 또 이 인생을 살다 보면 현실은 또 현찰이잖아요. 이상은 꿈이 행복이지만 현실은 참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자꾸 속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 제자 여러분, 이제 우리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항상 기뻐하라. 왜냐? 복음이 완성된 응답이잖아요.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 주님은 24시 언약을 성취하고 계시잖아요. 다윗이 어렵고 힘들고, 요셉이 감옥 가고 노예 팔리고 누명 쓰고 감옥 가고 힘들고 어려운 일 같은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맞습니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24시 하나님 응답하고 계십니다. 눈동자같이 살피시고 계십니다. 그의 의로운 원수는 너를 붙들고 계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속지 말고 속이지 마십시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더 붙잡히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은 24시 응답하고 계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은 24시 응답하고 있다. 뭐가 걱정이냐? 그 말입니다. 너희 인생이 증인이 되려 했다. 24시 응답의 작품이 내 작품이 되도록 내가 너를 인도하고 있는 것이다. 어려운 일 당하고 누명 쓰고 감옥에 가고 노예로 팔리고 그런 것이냐? 아니다. 처음부터 알았던 요셉은 노예로 해서 해방시켜 틀린 기도 안 했습니다. 누명을 벗겨주세요. 그런 틀린 기도 안 했습니다. 거의 기독교인들이나 많은 신자들이 종교적 수준에서 틀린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틀린 기도하고 진짜 기도해라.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이루어져야 될 언약성취 당위성 그 비밀 안에 내가 부르심을 입었습니다. 너희를 택한 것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내가 너희를 택하였다. 너희가 나를 먼저 아는 것이 내가 너희를 먼저 알았다. 우리가 주를 믿어준 게 아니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믿어지게 하셨다. 너희가 결단을 잘하고 선하고 착하고 훌륭해서가 아니다. 내가 너희를 그렇게 쓰시려고 작정하고 창세전부터 부르는 너희를. 할렐루야. 영세전부터 감추었던 것이 이제 나타난 바 되었으니 오늘 여러분의 심령에 영혼의 화창한 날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뭐냐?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영광이 되는 축복으로 너희가 그러한 증인이 되도록 부르심은 거 아니냐. 이게 나의 뜻이다. 아버지의 뜻이 그러는데 뭘 걱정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직도 힘들고 어렵습니까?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우니 내게 와서 내게 배우라. 할렐루야. 오직 그 일로 완성된 응답의 비밀 앞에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기도로 주의 뜻을 구하는 당위성에 붙잡히는 이 비밀 회복되어지면 이 비밀의 복음 실현 앞에 행복한 누림 앞에 흑암의 세력이 꺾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시간표 절대성, 내 인생에 담긴 그 축복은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유일성의 해답, 그것만 인생들의 답이거든요. 자꾸 다른 것이 답인 줄 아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권적 시간표의 절대성을 이루고 교회를 주셨고 그 시간표대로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성령이 주시는 나에게 딱 맞는 말씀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여러분의 믿음의 심령의 옥토가 기경되어지기를, 옥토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증인이 되리라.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귀한 자녀들을 부르셨사오니 부르심의 소원대로 주의 백성들이 힘과 능력과 영권과 증거를 확실하게 붙잡고 확증하는 능력자로 일어나게 되도록 다 받은 응답을 못 받았다고 생각하는 불신앙을 깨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밝은 빛의 증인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